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오늘 오후 반차 내고 일찍 나왔습니다. 왜냐면 원래 오늘 이제 아버지가, 아버지께서 같이 차로, 차를 보러 가자고 하셨는데, 가다가 주-, 중간에 일이 생겨가지고 못 보고 내일 보기로 했습니다. 내일 오전에 아버지 모시고 병원까지 가서 약 타드리고, 그 다음에 저 뭐냐 차를 보러 정식으로 사러 갑니다. 자, 오늘 일정은 인터넷 주문에 완성한 메카 순서 재 소개 영상 십일의 끝에서 다섯 번째 일정 가인입니다. 가인을 올려놓고 이 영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 일정의 주인공 가인입니다. 가인을 완성한 지도 어느덧 벌써 오 개월이 다, 다 됐는데요. 아유, 시간이 어찌나 이렇게 빠른지. 가인을 처음 완성할 때만 해도 헷갈려가지고 고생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어제 주문했던 가오가이거는 십육 일에 도착한다고 아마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도착할 것 같은데 십사 일, 십오 일쯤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문했던 초록신 썬더바이킹은 다음 주 이제 십구 일에 도착한다고, 도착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마 십팔 일쯤이나 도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인에 대한 얘기가 많죠? 처음 가인은 등장부터가 되게 웅, 웅장했다는 것보다는 등장이 되게 화려했다고 하죠? 화려한 등장을 되게 과정들을 많이 거쳤던 메카기도 하고, 첫 등장하자마자 벌써 악당들을 물리치고 그러는데, 다만 이제 볼프강 박사 이후에는 크게 혼자서 단독 활약을 많이 못했던 게 있었습니다. 그러다 나중에 이제 에이스조의 습격을 받아가지고 그때 이후로부터는 거의 뭐 가인 혼자서는 뭘 하지는 못했던 거죠. 이 마이트 가인마저도 이제 밀리기 시작하니, 마이트 가인마저도 얘 습격 공격도 이제 일격도 다 이제 카바를 했을 때 하나 해서 그런지 마지막 편에 마이트가 가인이 로코브라이저, 그 다음에 마이트윙 다, 다 터지고 혼자 살아남아서 주인공 센부지 마이토하고 같이 탈출했다는 그, 그거 그때 이후에 마이트 가인에 대해 등장했을 때만큼 그렇게 임팩트를 보여주지 못했던 거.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그래도 왜냐면 미리 처음에 샀던 마이트 가인이랑 마이트 카이저 합체를 시켜버렸으니까, 합체를 시켜놓은 이후니까 그레이트 마이트 가인 된 이후부터는 한참 지나서 산 거니까요. 제가 그레이트 마이트 가인을 완성했을 때가 벌써 거의 뭐 이 년이 다 돼가거든요. 일 년 이상 시간이 지나고 나서 지나고 나서 샀으니까 그레이트 마이트 가인 완성하고 거의 일 년 이 개월 정도, 이 개월하고 일주일이 지나서야 샀으니까 그만큼 오, 시간이 꽤 지나서 출시된 거거든요. 솔직히 가인이 출시된 지도 얼마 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가인을 그래서 좋아했습니다. 기차 메카가 많긴 한데 그렇게 많이 나오지가 않거든요. 기차 메카는 제가 기억하기로 블루레이카, 그린레이카, 그 다음에 이제 파이버드 시리즈에서는 기차 메카가 하나 안 나오죠. 다간에서 이제 다간엑스의 이제 아수라이너죠. 아수라이너. 그 다음에 이제 마이트가인 시리즈 해야지 이제 기차 메카들이 많죠. 가인, 내일 소개할 블랙 가인, 마이트 가인, 블랙 마이트 가인, 마이트 카이저, 또 뭐 다이버스, 범버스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케이캅스 가면 기차 메카 케이캅스 해놓고, 골드런 가면 이제 어드벤처, 다그온 가면 이제 라이너 팀이죠. 터보라이너, 아머라이너, 윙라이너, 드릴라이너까지 이렇게 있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만큼 이제 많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차 메카가, 아 맞다 맞다 맞다, 가오가이거에 나왔던 라이너 가오까지, 그거까지가 되게 가오가이거를 이게 기차 메카들인데, 기차 메카들이 그래도 상대적으로 많지는 않습니다. 제일 많은 게 제트기 메카고 순찰차 메카죠. 원체 이제 난 아이디어 낼 때 다양하게 아이디어를 냈던 어떤 그 작가분들이라 만화가분들이라 그렇게 연출했던 것 자체가 대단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기차 메카 중에 그래도 가인을 빼먹으면 뭔가 모르게 아쉬운 게 더 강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가인을 또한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추천을 드리지 않는다면야 뭔가 모르게 의시, 의미가 없어지지 않나, 이거를 해야 될 이유가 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게 맞, 이렇게 얘기해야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일주일 동안 고생하셨고, 그리고 다시 한번 조회수 삼십만에 달성한 기념, 어제 이제 기념 인증샷 했어야 했는데 하지 못한 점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明日にはも頑張ってください。